오늘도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그리고 내란 사태의 완벽한 종식, 종식을 위해서 국민과 함께 혼신을 다해 싸우고 계신 우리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저는 인천 부평갑 초선 국회의원 노종면입니다. 의원님들과 함께 국회를 지켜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민주주의를 지금 이 순간에도 지켜주고 계신 국민 여러분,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바로 질의하겠습니다. 총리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통령 경호실, 경호처에 압수수색 방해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아직 보고를 제대로 받고 있지 못합니다.
네. 이런 상황은 시시각각 보고를 받으셔야 합니다. 지금 여섯 시간째 대치가 이루어지고 있고 압수수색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압수수색 영장 집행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은 옳지 않다고 하셨죠? 공권력의 즉각적인 투입을 지시하시겠습니까?
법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이호영 경찰청 차장님 나와주십시오. 어, 지금 대통령실 압수수색은 특수본에서 하고 있어요.
예, 국수본에서 하고 있습니다.
네, 국수본 특수수사단에서 성역 없는 수사를 약속하셨죠?
네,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장시간 영장 집행이 방해받고 있습니다. 이건 내란 사건 수사에 대한 방해이고 또 내란 수괴를 비호하는 일일 수 있어요. 동의하십니까?
예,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바로 경찰력을 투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국수본 자체적으로 인력이 한 백오십 명 이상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자체 일단 수사 절차에 따라서 하는 게 맞고요. 그 이후에는 지금 협의 중이라는 것까지는 제가 들었고 그 이후에 진행 사항은 아직 보고받지는 못했습니다.
협의가 안 되고 계속 버티면 철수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병력을 추가 투입할 겁니까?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직 그 현장 상황을 알 수가 없어서
철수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철수할 가능성도 있어요?
철수는 거의 상황을 제가 지금 알 수가 없어서 예.
들어가십시오. 조은석 감사원장 대행님 나와주십시오. 조은석 대행님 안 계신가요?
대상이 아니에요? 네. 박성재 법무부 장관 나와주시죠. 네, 십이월 사일 저녁 이상민, 이완규, 김주현 외에 동석한 자가 더 없었습니까?
제 기억으로 네 명이 식사를 한 것 같습니다.
네, 그, 그 정도면 한 것 같은 게 아니라 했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확실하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일곱 시 반경에 들어가서 여덟 시 반경에 나온 게 맞습니까?
하, 정확한 시간 모르겠는데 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일곱 시 반인지 뭐 정확하게 제가 시계를 못 봤습니다.
네, 오밤중은 아니고 저녁 무렵인 거죠?
그 사진에 저녁 식사를 하러 갔습니다.
네, 삼청동 대통령 안가가 맞고 대통령 안 왔습니까?
예.
확실히?
아, 예.
그리고 그날의 모임은 해가기 전에 이제 더 못 볼 테니까 얼굴이라도 보자 이런 취지가 맞고요.
예. 그런데 거기서 대화는 그날 있었는 게 도대체 무슨, 무슨 일이 어떻게 됐나 하는 이야기가 안 나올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이제 더 이상 보기도 힘들고 엄중한 일이 발생했고
예. 그 뭐, 그 자리
그런 상황인데 질문을 들어주세요. 네. 왜 한 시간 만에 나왔습니까? 할 얘기가 많으셨을 텐데.
다들 그렇게 즐겁고 뭐 그런 분위기가 침잠한 분위기라서 뭐 바로 다 헤어졌습니다.
네, 윤석열 없이 대통령 삼청동 안가에서 모인 게 맞다, 맞죠?
예.
네, 그럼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삼청동을 빼죠. 십이월 사일 윤석열을 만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용산에도 대통령 안가가 있죠.
저는 모릅니다.
함께 동석했다는 사람들 중에 일부가 용산 삼각지로 이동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이 내용 아십니까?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 자리 일어나자고 누가 했습니까? 삼청동에서.
그냥 뭐 빨리빨리 가자고 했습니다. 다
누가 먼저 가자고 하-, 했던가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본인은 아니죠?
저도 거의 잠도 못 자고 이런 상황이라서
그러니까 본인이 먼저 가자고 얘기를 했냐고요.
제가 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그날 밤 아홉 시를 전후해서 용산 대통령 안가에 술안주로 의심되는 수육이 들어가고 술이 들어가고 대통령 윤석열이 그곳으로 이동했다는 제보가 있어서 어, 확인하고 있습니다. 내용 아십니까?
저는 전혀 그렇게 뭐 그 상황에 알지를 못합니다.
이런 해석이 가능해요. 왜 그 엄중한 시기에 대통령 안가라는 장소를 택해서 대통령 없이 만났을까? 그날 모이자고 제안한 사람이 누굽니까?
저는 이상민 장관인데 연락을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한 시간 만에 자리가 파했어요.
예.
딱 이동 시간을 맞춰보면 아홉 시쯤이 맞습니다. 그때 용산 삼각지에 술안주로 보이는 음식이 들어갔습니다.
저는 알지 못합니다. 저는 바로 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이 동선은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잠시 들어가시고요. 경찰청 차장 잠시 나오시죠. 대통령 동선은 경선, 경찰이 파악하고 있죠?
그 대통령실 안에 동선은 바깥에 이제 경호경비나 이런 측면에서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네, 대통령이 관저나 대통령실에서 나와서 외, 외부의 안가로 갔다면 그 이동이 파악되는 거죠?
나와서 있을 때만 파악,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십이월 사일 저녁에서 밤사이 대통령의 이동을 확인했습니까?
그건 제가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확인하지 못했어요?
아직 보고를 제가 받질 못해서요.
없었어요?
네.
즉시 파악해 볼 수 있습니까?
그건 아마 경호상의 문제가 있어서 거기하고 협의를 해야 되는데 일단 제가 한번 파악을 해,
내란이 일어난 상황에서 이루어진 대통령 내란 수괴의 이동 동선이에요. 그게 국가 기밀이에요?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한번 정확하게 파악해서 국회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약속하신 거예요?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음. 송미령 장관님 잠깐 나오시죠. 제가 장관님을 굳이 부른 것은 어, 당일의 일을 소상히 국민께 밝히는 것이 그나마 도리를 다하는 것이다, 이런 취지로 말씀하셨어요. 맞죠? 계엄 심의 국무회의라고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호합니다만 그 시간부터 해제 국무회의에 참석할 때까지 어디에 계셨습니까?
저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에 갔을 때 뭐 해제 국무회의를 해야 되니까 오라고 하던가요?
네.
동료 다른 국무위원들은 어디로 이동했습니까?
그건 제가 모릅니다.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저는 너무 경황이 없었습니다, 의원님.
그러면 대통령실에서 나올 때 우르르 나왔습니까? 혼자 먼저 나왔습니까?
부총리, 부총리님이랑 같이, 같이 문 근처에서 이렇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음, 최상목 장관님이요?
네네, 옆에 계셨었고요.
그러니까 두 분이 먼저 나온 건가요?
아니요, 그 남아 계신 분도 계시고 제 기억에는 먼저 나온 분.
일, 일부 나, 나간 분도 계시고 총리는 안에 있었습니까?
네네.
없었습니까?
그거는 제가 기억하지 못합니다. 누구누구가 있고 누가 나왔는지 모릅니다.
음, 지금 보면 여러 국무위원들 가운데 송 장관 같은 분은 뭐 계엄 심의할 때 어, 겁도 났고 걱정도 했고 반대하는 입장이었고 그런데 적극적으로 뜯어 말리진 못했고
그 자리에 있었던 모든 국무위원들은 전부 우려했고 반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다 다른 사람 얘기까지 하실 필요는 없고요.
반대라는, 예, 네, 네, 맞습니다.
어, 본인은 그런 네.
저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집에 간 것을 그럼 지금 후회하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일단은 그런 사태를 막지 못한 것을 후회합니다.
네. 계엄,
어떻게 하는지도 몰랐습니다. 계엄이 뭔지도 모르고요.
네.
예.
그러니까 위기 상황에 대처를 제대로 못 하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법적 책임을 질 그런 각오가 돼 있습니까?
네, 필요하다면 책임져야 합니다.
네, 내란의 공범일 수 있다는 점도 인정합니까?
공범은 인정 안 합니다.
그래요?
네, 왜냐하면 저는 동의한 적이 없거든요.
음, 내란의
막지 못한, 막, 막지 못한 무능함, 무력함은 있지만 공, 동조한 적은 없습니다.
네, 부하 내동하는 행위 그리고 단순 관여까지도 처벌된다는 점 아십니까?
관여한 적도 없습니다.
그 자리에 있었던 것은 관여가 아닌가요? 막지 못한 것은 관여가 아닌가요?
막,
막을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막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이 그 현장에서 막았으면 일어나지 않았을 일을 막지 못했어요. 그게 관여가 아닙니까?
저는 관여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소극적인 관여도 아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한덕수 총리님 나와주십시오. 네. 계엄이 선포되고 해제되기 전까지 어디 계셨습니까?
해제된 다음, 다음.
해제되기 전까지.
아, 해제되기 전까지는 제가 두 시 십 분에, 아, 죄송합니다. 열한 시 오 분에 대통령실을 출발해서, 어, 광화문에 있는 제 청사, 서울청사 국무총리실로 복귀해서, 어, 국조실장을 비롯한, 어, 간부들과 같이 상황을 점검하고 있었습니다.
음, 계엄 상황을 점검하신 거네요.
계엄 상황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그걸 하지는 못하고요. 앞으로 어떻게, 에, 이, 이 계엄으로부터 오는 어, 우리 국정에 대한 후폭풍, 비록 해제는 우리 국회에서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어, 우리가 어, 바로 조치를 했지만 이 여파는 우리 경제나 대외 신인도나 이런 쪽에 굉장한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관련 부처들하고 이 문제를 앞으로 계속 해나갈 건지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계엄을 막는 조치를 논의한 게 아니라 계엄 상황에 적응하는 방식을 논의한 거잖아요.
계엄을 막는 것은 이미 공포가 된 상황이다. 저희는 그렇게 판단해요.
음, 그걸 현실로 인정하셨군요. 네. 스스로 내란 공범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혹시 이 자리에 참석하신 국무위원들 가운데 어, 우리들의 행위가 내란 공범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해보시는 분 계신가요? 손 한번 들어보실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우린 다 죽을 뻔했습니다. 살인 방조범들 아닙니까?
네. 어, 국방부 차관 빼놓고 모든 국무위원들, 총리 하나같이 제, 자신의 법적 책임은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상 내란 공범이라고 국민 모두가 판단하고 있는데 이 사실만큼은 부정합니다. 내란죄를 규정한 형법 팔십칠 조는 우두머리, 지휘자, 모의자, 이러한 임무 종사자뿐만 아니라 부하 내동해서 따르는 부하 수행, 그리고 단순 관여자까지 처벌하고 있습니다. 헌법 수호의, 수호의 책무가 막중한 국무위원들입니다. 위헌 상태를 알고도 해소 노력을 안 했으면 최소한 관여자 아니겠습니까? 만약 내란에 동원됐던 군인들, 그분들이 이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명령에 따랐다면 오늘 이 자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중간 지휘자들, 젊은 장교들, 항명죄를 무릅쓰고 작전의 실행을 늦췄습니다. 계엄 시기에 항명죄를 무릅쓴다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목숨을 건다는 겁니다. 이 시대 혜택을 누릴 대로 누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국민 세금으로 월급 따박따박 받아가시는 분들, 귀하들은 그날 밤, 그날 새벽에 뭘 하고 있었습니까? 무서웠습니까? 반대만 하면 책임이 없어진다고 봤습니까? 계엄이 성공하길 바랬습니까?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역사의 부역자로 그 이름 하나하나가 기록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전에 양심이 남아있다면 목숨 걸고 민주주의를 지켜주신 우리 장병들, 시민들한테 직접 나가서 무릎 꿇고 고개 숙이고 사죄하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노종면 의원 수고하셨습니다.